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준호 변호사입니다. 소프트웨어에도 정부가 인증한 마크가 부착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계셨나요? 전자제품에서 케이씨 인증 마크 많이 보셨을 겁니다. 케이씨 인증 마크는 이 제품이 전기안전, 전파법상에 문제가 없을 때 부여되는 마크입니다. 굿 디자인 마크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역시 전자제품에서 많이 보이고 있는데 제품의 디자인이 우수하다는 인증 마크입니다. 또 이런 마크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식품, 축산물이 위생적으로 안전하다고 식약처에서 인증하는 마크입니다. 소프트웨어의 경우에는요, 과학기술부가 주도하여 인증하게 되는데요. 물론 과학기술부가 직접 하지는 않고요. 과학기술부가 지정을 하는 기관에서 대행을 하게 됩니다. 현재는 이렇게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등 다섯 개 기관에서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 년 전 뉴스에서 흉기 난동 사건 떠들썩했잖아요. 신림동 흉기 난동 사건, 분당 서현역 흉기 난동 사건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요즘 씨씨티비가 하도 많아서 카메라에 모두 찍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디어가 또 올랐는데요. 씨씨티비 카메라에 칼이 찍히게 되면 에이아이가 작동하여 화면 속에 있는 물건을 칼이라고 인식하고 그 즉시 관리자에게 경보음을 알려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머신러닝 기법을 활용한 것인데요. 이 제품은 바로 영상을 분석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이런 소프트웨어가 과학기술부가 주도하는 인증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인증기관에서 이 제품은 기술 명세서대로 작동을 하고 성능도 좋고 여러 단말기에서도 운영이 가능하며 사용자 편의성도 뛰어나다는 등 여러 테스트를 해보고 적격 판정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적격 판정이 나오면 바로 이런 마크가 붙게 되는 것이죠. 굿 소프트웨어. 우리는 주로 전자제품과 식품에서 인증마크를 보게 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소프트웨어에서도 인증마크가 부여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